나랑 해봐. 나랑 어디 가십니까? 살찐 것 같지만 털찐 거라는 거 한번 해줘봐. <laughs> 다시 한 번 더 해주세요. 장난감 가져왔네. 나랑 화장실 가나요? 이 안이 좁지는 않아요. 나랑이가 있기에 딱 쾌적하게 공간이 돼 있어서 저 박스는 예전에 집에서 사용했던 다이소 리빙 박스. 출근은 가끔 하니까 저걸로 갖다 놨어요. 물도. 예. 나랑 써. 한번 해봐. 해봐. 귀찮냐? 졸리냐? 나랑? 하품할 때 내는 소리가 아주 상남자구만. 나랑스. 나랑이가 출근해서 하는 일은 꿀잠입니다. 그리고 집에 가서 뛰어놀고 새벽 5시 30분만 되면 저를 깨웁니다. 자동 급식기를 설치해 놨는데 왜 5시 반만 되면 깨우는 거야 도대체. 배고픈가 보다. 맘마 줄게. 나랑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나랑, 야.